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하고자 하시면 어떤 일이든지 이루신다. 이방 나라의 우상은 금과 은으로 된 것이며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 우린 주일에 이 사무엘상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지만 패배하게 되고 그 결과 이 블레셋 사람들이 전리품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갑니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음날 가보니까 자신들이 믿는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엎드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다곤 신상의 머리와 두 팔이 잘라져 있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그 땅에 독한 종기 재앙이 내려 많은 사람이 죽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블레셋 모두가 알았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것은 우리가 믿는 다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라도 당장 다곤을 버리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블레셋 사람들은 언약궤를 다시 돌려주려고만 할 뿐이지 언약궤를 따라 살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생명의 길이 어디 있는지 알면서도 생명의 길이 아니라 죽음의 길을 따라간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우리의 인생은 내가 의지하는 것으로 결정된다는 겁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으로 결정된다. 오늘 말씀 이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면 인간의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설명합니다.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우상으로 그 우상에는 입도 있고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발도 있고 목구멍도 있지만 말하지 못하고 볼 수 없고 듣지 못하고 냄새도 맡지 못하고 만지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소리도 내지 못한다. 당연한 겁니다. 사람의 손에 만들어진 그 우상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처럼 아무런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이런 존재를 신으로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있고 이런 존재의 도움을 구하고 복을 비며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결코 성경 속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시대를 보면 우리 눈에 보이는 신상이나 신전이 없을 뿐이지 세대를 초월해서 아니면 자신이 어느 종교를 믿든지 상관없이 사주나 점을 보면서 거기에 자신의 인생을 맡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누구에게 갑니까? 돈을 가지고 있을 만한 사람, 그리고 나에게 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갈 겁니다. 그런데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서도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고 나에게 줄 마음도 없는 사람을 붙잡고 애걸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우스운 일이 되겠습니까? 팔 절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 헛되고 허망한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우상과 함께 망할 뿐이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영원한 생명, 구원, 축복을 얻길 원한다면 그것을 줄 수 있을 만한 존재에게 찾아가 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내 인생이 결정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으로 결정되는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돈, 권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된 소망 되시는 줄 믿습니다. 헛되고 허망한 것을 쫓아 살아가는 이들에게 정말 내가 의지해야 할 하나님을 소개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